선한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의 먹이가 된다. 여기서 선한 사람들이란 자신의 이익을 타인의 행복보다 낮게 평가하는 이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에게 상처를 주는 것을 피하려 하고 종종 자신의 이익을 희생하면서까지 타인을 돕습니다. 반면 악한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데 있어 타인을 도구로 취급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다른 이들을 이용하고 필요하다면 해를 끼치는 것조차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선한 이들은 쉬운 목표, 즉 먹이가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현실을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선함이 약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선한 사람들이 악한 사람들에게 이용당하지 않으려면 우리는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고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함과 타인에 대한 배려는 귀중한 덕목이지만 그것이 우리를 취약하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선함을 유지하면서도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지혜를 갖추기를 바랍니다. 인간 본성의 이중성을 이해하고 선함과 악함 사이의 균형을 찾아가는 여정에서 여러분이 지혜롭게 행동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목표는 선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우리 자신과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이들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인에게 보이는 과도한 관대함과 친절은 때때로 상대방으로 하여금 우리의 선의를 당연시하게 만들고 그 경계를 넘어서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결국 관계의 약화와 멀어짐을 초래할 수 있으며 때로는 우리가 투자한 정성이나 시간에 비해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되면 관심을 두지 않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오랜 시간 동안 곁에 있더라도 변할 수 있는 인간의 본성을 간과한 결과입니다. 인간관계에서의 신뢰와 충성도는 변덕스러운 이해관계에 의해 좌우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가면을 쓰고 진실된 모습을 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가까운 관계일지라도 그 사실을 인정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할 수 있는 인간의 본성을 수용해야 합니다. 외부 세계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내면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고립된 존재이며 타인이나 세상에 대한 기대를 줄임으로써 마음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일 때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깊이 이해하고 자기 자신으로부터 모든 것을 찾아내는 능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가까운 사람으로부터의 배신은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일이며 이러한 가능성을 항상 염두에 두고 상대방의 나쁜 면을 목격했을 때는 그에 상응하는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에게만 진정으로 의존할 수 있으며 스스로의 행복과 만족을 추구해야 합니다. 타인의 기준이나 기대에 맞춰 살기보다는 자신의 명예욕이나 타인의 판단을 버리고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행복과 불행은 외부 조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조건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질투와 비교를 버리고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깨달음을 통해 우리는 세상을 보는 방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타인의 행동이나 선택에 의존하는 삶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내면과 가치에 초점을 맞춘 삶을 살아감으로써 진정한 의미와 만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타인에 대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기대는 바로 그들이 우리의 행복에 필수적이지 않다는 인식입니다. 이는 우리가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내면의 힘을 키우며 자기 자신의 행복을 자신의 손으로 만들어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선함과 지혜는 함께 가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과 타인에 대해 냉정한 시각을 유지하면서도 우리의 선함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기 자신의 행복을 찾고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지혜와 통찰력을 개발하는 것이 우리의 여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더 강하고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한 존재로 거듭날 것입니다.